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큰 직사각형이 삼 에이 곱하기 이 비죠. 거기서 테두리에 있는 직각삼각형 이렇게 빼주면 돼요. 그죠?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비 곱하기 이 비, 이분의 일 곱하기 삼 에이 곱하기 여기가 이 비고 비니까 여기가 이 비 마이너스 비에서 비죠. 빼기 이분의 일 곱하기 여기는 삼 에이 마이너스 이 비고 곱하기 b, 그쵸? 그래서 요게 이 비 빼기 약분하니까 이 비 제곱 빼기 이분의 삼 에이비 빼기 이분의 삼 에이비 더하기 비제곱이 되죠. 음, 그래서 요게 삼 에이비 빼는 거니까 삼 에이비 빼기 비제곱.